혹시 여러분도 저처럼 칠십 대를 넘기면서 삶이 예전과 완전히 달라졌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칠 년 전 육십오 세에 은퇴를 했습니다. 사십 년 동안 회사를 다녔으니까 이제 좀 쉬어도 되겠다 싶었거든요. 그런데 막상 은퇴하고 나니까 생각과는 너무 달랐습니다. 젊을 때는 나이 들면 모든 게 편해질 줄 알았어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지 않아도 되고 회사 스트레스도 없고 하고 싶은 일만 하면서 여유롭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정말 달랐습니다. 요즘 아침마다 일어나면 무릎이 시큰거립니다. 계단을 오르내릴 때도 예전 같지 않아요. 은행에 가서 통장을 확인할 때마다 한숨이 나옵니다. 연금으로는 생활비가 빠듯하거든요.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수입은 정해져 있으니까요. 친구들과의 연락도 점점 뜸해집니다. 누군가는 몸이 아프다고 하고 또 누군가는 이사를 갔다고 하고요. 혼자 보내는 시간이 점점 늘어납니다. 티비를 보다가도 문득 외로움이 밀려올 때가 많아요. 무엇보다 예전에는 당연하게 생각했던 일들이 이제는 두렵게 느껴집니다. 건강검진을 받으러 갈 때도 마음이 무거워요. 혹시 어떤 병이 발견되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 때문이죠. 밤에 잠자리에 들면서도 내일 아침에 무사히 일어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여러분도 이런 변화 속에서 불안과 두려움을 느끼고 계신가요? 사실 이런 감정들은 나이가 들면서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열 명 중 세 명이 우울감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또 노인 다섯 명 중 한 명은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해요. 저도 처음에는 이런 감정들을 혼자 끙끙 앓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책도 읽어보고 상담도 받아보고 비슷한 고민을 하는 분들과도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런 두려움들을 극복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도 발견했습니다. 오늘은 칠십 세 이후 많은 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다섯 가지와 그 두려움을 이겨내는 실질적인 방법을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분명히 공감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구체적인 해결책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이런 불안과 두려움을 그냥 방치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저도 처음에는 시간이 지나면 나아지겠지 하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점점 더 심해졌어요. 건강은 더 나빠집니다. 운동을 안 하고 집에만 있으니까 근력이 떨어져요. 무릎이 아프다고 움직이지 않으면 더 아파지거든요. 실제로 근육량은 오십 대부터 매년 일 퍼센트씩 줄어든다고 해요. 칠십 대가 되면 이십 대의 절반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경제적 걱정은 점점 커집니다. 의료비는 늘어나는데 수입은 정해져 있으니까요. 저도 작년에 당뇨 진단을 받고 나서 매달 병원비와 약값이 나가니까 부담이 되더라고요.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를 보면 칠십 세 이상 노인의 일 인당 연간 의료비가 오백만 원이 넘는다고 해요. 사람들과의 관계는 점점 멀어집니다. 연락이 뜸해지면서 어느새 외로움이 일상이 되어요. 혼자 밥을 먹는 날이 많아지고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안 하는 날도 있어요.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칠십 세 이상 노인 네 명 중 한 명이 사회적 고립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기억력도 점점 흐려집니다. 중요한 약속을 잊어버릴 때가 많아져요. 어제 뭘 먹었는지도 가끔 기억이 안 나고요. 물건을 어디 두었는지 찾아다니는 일도 잦아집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면 자신감도 떨어져요. 결국 삶에 대한 의욕마저 잃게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특별히 할 일이 없으니까 하루가 길게만 느껴져요. 나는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 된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만약 이대로 아무런 변화 없이 하루하루를 보낸다면 나중에는 왜 미리 준비하지 않았을까 하는 후회만 남게 될지도 모릅니다. 저도 한때는 그런 상태였어요. 하루하루가 그냥 지나가는 시간이었고 내일에 대한 기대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미래는 절대 원하지 않으시죠? 저도 그랬어요. 그래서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것부터 시작했어요. 매일 아침 삼십 분씩 동네를 산책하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저 역시 이런 두려움 속에서 길을 찾으려고 애썼고 마침내 효과적인 방법을 발견했습니다. 지금부터 그 방법들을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그 핵심 해결책을 세 단계로 나누어서 소개해 드릴게요. 누구나 따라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복잡하거나 어려운 건 아니에요.
일 단계는 매일 십오 분씩 가벼운 스트레칭과 산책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십오 분도 길다 생각하실 수 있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하지만 막상 해보면 금방 지나가요. 아침에 일어나서 몸을 깨우는 스트레칭 오 분, 동네 한 바퀴 도는 산책 십 분이면 됩니다. 이 단계는 한 달에 한 번은 가족이나 친구와 식사 약속을 만드는 것입니다. 누구를 만나지 하고 걱정하지 마세요. 멀리 있는 친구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옆집 이웃이어도 좋고 동네 정미소 아주머니와 차 한잔 하는 것도 좋습니다. 삼 단계는 새로운 취미나 봉사활동을 시작해보는 것입니다. 이 나이에 새로운 걸 시작하기에는 늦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지 마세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지금이 제일 좋은 때입니다. 시간도 많고 경험도 풍부하거든요. 저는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한 덕분에 몇 달 만에 몸이 훨씬 가벼워졌어요. 무릎 아픈 것도 많이 좋아졌고 우울한 기분도 크게 줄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게 예전처럼 힘들지 않아요. 실제로 제 이웃인 김정희 씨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김 씨는 올해 육십팔 세인데 남편을 잃고 혼자 사신 지 삼 년이 되었어요. 처음에는 집에만 있으면서 우울해하셨는데 제가 권해서 동네 도서관에서 자원봉사를 시작하셨어요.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에 도서관에 가서 책 정리를 도와드리고 어린이들에게 동화책도 읽어주세요. 처음에는 내가 이런 일을 할 수 있을까 하고 걱정하셨는데 지금은 도서관에서 없어서는 안 될 분이 되셨어요. 김 씨 말씀이 이제 화요일과 목요일이 기다려져요. 아이들이 제가 읽어주는 이야기를 좋아하니까 보람도 있고 다른 자원봉사자분들과 이야기하는 것도 즐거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삶의 활력이 돌아온 거죠. 연구 결과에 따르면 규칙적인 운동과 사회적 활동은 노년의 건강과 행복에 큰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이 칠십 세 이상 노인 천 명을 오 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주 삼 회 이상 운동하는 노인의 사망률이 이십팔 퍼센트 낮았다고 해요. 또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는 노인의 우울증 발생률이 사십 퍼센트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혼자 있는 시간이 길수록 인지기능 저하도 빨라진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이 세 가지 단계를 실천하신다면 분명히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거든요. 이런 간단한 방법으로 뭐가 달라지겠어?
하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직접 해보니까 정말 달라지더라고요. 첫 번째 두려움은 건강 악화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매일 느끼죠. 저도 그랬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여기저기 아픈 곳이 있고 계단을 오를 때도 숨이 차고요. 건강관리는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거창한 운동을 할 필요는 없어요. 매일 아침 집 근처 공원을 산책하며 가볍게 몸을 풀어보세요. 저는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집을 나서서 동네 공원을 한 바퀴 돕니다. 약 이십 분 정도 걸려요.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어요. 오 분만 걸어도 숨이 차고 다리가 아팠거든요. 하지만 일주일만 지나도 몸이 한결 가벼워지는 걸 느꼈어요. 한 달 후에는 이십 분 걷는 게 전혀 힘들지 않았습니다. 산책할 때는 억지로 빠르게 걸으려고 하지 마세요. 자신의 페이스에 맞춰서 걸으면 돼요. 중요한 건 매일 꾸준히 하는 거예요. 비가 오는 날에는 집 안에서 제자리 걸기를 해도 좋아요. 스트레칭도 꼭 해보세요. 티비를 보면서 따라해도 좋습니다. 저는 저녁 뉴스 볼 때 간단한 목과 어깨 스트레칭을 해요. 하루 종일 구부정한 자세로 있다 보니까 목과 어깨가 많이 아픈데 스트레칭을 하고 나면 한결 편해져요. 관절 건강에는 스트레칭이 특히 좋습니다. 무릎이 아프다고 해서 움직이지 않으면 더 나빠져요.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쭉 펴는 동작만 해도 무릎 주변 근육이 강화돼요. 하루에 열 번씩만 해도 효과가 있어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저는 작년 건강검진에서 혈당과 혈압이 많이 좋아졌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의사 선생님도 꾸준히 운동하신 덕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물을 많이 마시는 것도 중요해요. 하루에 여덟 잔 정도는 마셔야 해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산책 후에 한 잔, 식사 전후로 한 잔씩 마셔요. 처음에는 화장실 가는 횟수가 늘어서 불편했는데 익숙해지니까 괜찮더라고요. 잠도 충분히 자야 해요. 나이가 들면서 잠이 줄어든다고 하지만 그래도 하루 일곱 시간은 자야 몸이 회복돼요. 저는 밤 열 시에 잠자리에 들어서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요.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만드는 게 중요해요. 금연과 금주도 필수입니다. 저는 담배를 사십 년 동안 피웠는데 육십오 세에 끊었어요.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지만 지금은 끊기를 잘했다고 생각해요. 술도 주 이 회에서 월 이 회로 줄였어요. 몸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두 번째 두려움은 경제적 불안입니다. 은퇴 후에는 수입이 줄어드는데 지출은 그대로거든요. 특히 의료비 부담이 커요. 저도 매달 병원비와 약값만 해도 상당한 금액이 나가더라고요. 경제적 불안은 누구나 겪는 고민입니다. 저는 은퇴 후에 가계부를 쓰기 시작했어요. 예전에는 대충 돈을 썼는데 이제는 매일 얼마를 어디에 썼는지 꼼꼼히 적어요. 처음에는 귀찮았는데 익숙해지니까 괜찮더라고요. 가계부를 쓰다 보니까 불필요한 지출이 정말 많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편의점에서 음료수 사 먹는 것, 택시비, 외식비 등등. 한 달에 이십만 원 정도는 줄일 수 있었어요. 그 돈으로 저축을 늘렸습니다. 마트에 갈 때는 미리 장보기 목록을 적어가요. 그래야 필요한 것만 사게 되거든요. 그냥 가면 이것저것 사게 되더라고요. 특히 할인 상품에 현혹되기 쉬워요. 오십 퍼센트 할인이라고 하면 필요 없는 것도 사게 되거든요. 전기요금도 줄일 수 있어요. 사용하지 않는 전자제품은 플러그를 뽑아두고 냉장고 온도도 적절하게 맞춰 놓아요. 엘이디 전구로 바꾸는 것도 도움이 돼요. 한 달에 이만 원 정도는 절약할 수 있어요. 통신비도 점검해 보세요. 요즘은 육십오 세 이상 할인 요금제가 많아요. 저도 통신사에 가서 상담받고 요금제를 바꿨더니 한 달에 일만 오천 원을 아낄 수 있었어요. 인터넷과 휴대폰을 같은 회사로 바꾸면 더 할인받을 수 있어요. 의료비는 미리 준비하는 게 중요해요. 건강할 때 미리 종합검진을 받아서 질병을 예방하는 게 나중에 치료비 드는 것보다 훨씬 경제적이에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제공하는 무료 검진도 꼭 받으세요. 약값도 아낄 수 있어요. 의사 선생님께 비싼 약 말고 효과가 비슷한 저렴한 약 있나요? 라고 물어보세요. 대부분의 의사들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세요. 제네릭 의약품을 쓰면 삼십 퍼센트 정도는 절약할 수 있어요. 부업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저는 아파트 경비 일을 주 삼 회 하고 있어요. 월 팔십만 원 정도 벌어요. 몸도 움직이고 돈도 벌고 일석이조죠. 요즘은 시니어 일자리가 많아요. 주민센터에 가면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세금 혜택도 꼼꼼히 챙기세요. 육십오 세 이상은 소득공제나 세액공제 혜택이 많아요.
의료비 공제, 연금보험료 공제 등등. 세무서에 가서 상담받아 보세요. 연말 정산할 때 몇십만 원은 돌려받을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미래에 대한 불안을 줄이는 거예요. 지출을 줄이고 저축을 늘리면 마음이 한결 편해져요. 저도 가계부를 쓰기 시작한 후로는 돈 걱정이 많이 줄었어요. 세 번째 두려움은 외로움과 고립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사람들과의 만남이 줄어들어요. 친구들은 하나둘 멀어지고 가족들도 각자 바쁘고요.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외로움이 밀려와요. 인간관계는 노후의 큰 힘입니다. 사람은 혼자 살 수 없는 존재거든요. 가족과의 소통이 줄어들었다면 먼저 안부 전화를 해보세요. 저도 처음에는 괜히 전화하면 귀찮아하지 않을까 하고 걱정했어요. 하지만 막상 전화해보니까 다들 반가워하더라고요. 자녀들에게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안부 전화를 해요. 길게 할 필요는 없어요. 잘 지내냐, 건강하냐 정도만 물어봐도 좋아해요. 손주들 안부도 물어보고요. 가끔은 카카오톡으로 안부 메시지를 보내기도 해요. 가까운 이웃과 인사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저는 매일 산책할 때 만나는 분들과 인사를 나누어요. 오늘 날씨 좋네요. 건강하세요 라는 간단한 인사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져요. 몇 달 지나니까 서로 안면이 생기더라고요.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는 이웃들과도 대화를 나누어 보세요. 몇 층에 사세요? 아이들 몇 명 있으세요? 같은 간단한 질문으로 시작하면 돼요. 사람들은 생각보다 대화를 원해요. 특히 같은 아파트에 사는 분들은 공통 관심사가 많거든요. 동네 모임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경로당이나 주민센터에서 하는 프로그램에 참여해 보세요. 저는 동네 게이트볼 모임에 나가고 있어요. 처음에는 어색했는데 몇 번 가니까 금방 친해졌어요. 종교 활동을 하는 것도 추천해요. 저는 교회를 다니는데 같은 연령대의 분들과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니까 좋아요. 종교가 없으시다면 문화센터 강좌를 들어보세요. 서예나 그림 같은 취미 활동을 통해서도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어요. 자원봉사도 좋은 방법이에요. 저는 한 달에 두 번 복지관에서 도시락 배달 봉사를 해요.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에게 도시락을 드리는 일이에요. 감사하다고 말씀해 주실 때 정말 보람을 느껴요. 나보다 더 어려운 분들을 도우면서 제가 오히려 힘을 얻어요.
에스엔에스를 배워보는 것도 추천해요. 처음에는 어려워 보이지만 익숙해지면 멀리 있는 친구들과도 쉽게 연락할 수 있어요. 저는 카카오톡을 배워서 옛날 직장 동료들과 단체 대화방을 만들었어요. 매일은 아니어도 가끔씩 안부를 묻고 근황을 나누어요. 외로움은 혼자 끙끙 앓는다고 해결되지 않아요. 먼저 다가가는 용기가 필요해요. 작은 만남 하나라도 소중하게 생각하세요. 사람들과의 작은 만남이 외로움을 덜어주고 삶에 활력을 줘요. 네 번째 두려움은 기억력 저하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깜빡깜빡하는 일이 많아져요. 어제 뭘 했는지 기억이 안 나고 물건을 어디 뒀는지 찾아다니는 일도 잦아져요. 이런 일이 반복되면 혹시 치매에 걸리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도 들어요. 기억력 저하가 걱정된다면 뇌를 자극하는 활동을 추천해요. 저는 매일 신문을 읽어요. 하루 삼십 분 정도 시간을 내서 꼼꼼히 읽어요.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사전을 찾아보기도 하고요. 신문을 읽으면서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알 수 있어서 좋아요. 퍼즐 맞추기도 좋은 방법이에요. 저는 손주가 놀러 왔을 때 함께 퍼즐을 맞춰요. 처음에는 백 조각짜리부터 시작했는데 지금은 오백 조각도 맞출 수 있어요. 집중력도 생기고 성취감도 느낄 수 있어서 좋아요. 독서도 뇌 건강에 도움이 돼요. 어려운 책을 읽을 필요는 없어요. 소설이나 에세이 같은 책을 읽으면 돼요. 저는 한 달에 이 권 정도 읽어요. 도서관에서 빌려서 읽으니까 돈도 안 들고 좋아요. 책을 읽으면서 상상력도 키워지고 기억력도 좋아져요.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도 중요해요. 저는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웠어요. 처음에는 정말 어려웠는데 자녀들에게 물어보고 유튜브 강의도 보면서 조금씩 배웠어요. 지금은 사진도 찍고 카카오톡도 하고 인터넷도 검색해요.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에서 뇌가 활발해지는 걸 느껴요. 메모하는 습관을 기르세요. 중요한 일은 꼭 적어두세요. 저는 작은 수첩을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약속이나 할 일을 적어요. 냉장고에도 메모지를 붙여둬서 잊지 않도록 해요. 기억에만 의존하지 말고 기록으로 남겨두는 게 좋아요. 다섯 번째 두려움은 삶의 의미 상실입니다. 은퇴하고 나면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삶의 목적을 찾기 어려워요. 젊을 때는 일이 있고 가족을 위해 살아야 한다는 이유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게 없어서 허무해요. 삶의 의미를 찾는 것은 노후의 가장 큰 과제입니다. 저는 은퇴 후에 그림 그리기를 시작했어요. 평생 그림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았는데 문득 한번 해보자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처음에는 정말 서툴렀어요. 동그라미도 제대로 그리지 못했거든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연습했어요. 유튜브에서 그림 그리는 방법을 찾아보고 문화센터 미술 강좌도 들었어요. 육 개월 지나니까 조금씩 나아지더라고요. 일 년 후에는 제법 그럴듯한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되었어요. 완성된 그림을 보면서 정말 큰 성취감을 느꼈어요. 내가 이런 걸 할 수 있구나 하는 자신감도 생겼고요. 지금은 그림 그리기가 제 삶의 큰 즐거움이 되었어요. 매주 새로운 그림을 그리는 게 기대돼요. 여러분도 좋아하는 취미나 봉사활동을 찾아보세요. 젊을 때 못 해본 일들을 지금이라도 시작해보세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예요. 새로운 도전이 삶을 한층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건강, 경제, 관계, 기억력, 삶의 의미. 이 다섯 가지는 서로 연결되어 있어요. 한 가지라도 개선되면 전체 삶이 달라져요. 오늘 소개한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분명히 긍정적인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저는 이 방법들을 통해 다시 삶에 대한 의욕을 되찾았어요. 아침에 눈 뜨는 것이 즐거워졌고 매일 새로운 목표를 세우게 되었어요. 주변 친구들도 저의 변화를 보고 함께 실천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혹시 지금이라도 바꾸고 싶은 생활 습관이 있으신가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방법 중에서 가장 실천해보고 싶은 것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을 함께 나누면 더 많은 분들이 용기를 얻을 수 있어요. 이 영상을 가족이나 친구분들과 공유해보세요. 함께 실천하면 더 큰 힘이 돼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노후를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실질적인 정보를 계속 전해드릴게요. 여러분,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해요. 중요한 것은 준비와 실천이에요. 오늘 배운 방법들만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의 노후도 분명히 달라질 수 있어요. 여러분의 인생 후반이 더 건강하고 행복하길 진심으로 응원해요. 감사합니다.